도봉구 구청장님, 요즘에 엄청나게 페이스북에서도 공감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예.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응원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저는 찐팬입니다.
어우!
저도, 저, 아니, 자, 잠깐만. 저도 그, 몸빼 바지 입고 한번 촬영 한번 할까?
아, 그럴까요?
아니면 할 때 저 한번 불러주세요. 저 정말 팬이거든요.
네네네네, 좋아요. 어.
예. 저 한번 불러주시면은, 이제 홍일점으로 가, 가서 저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해요.
네. 네. 진짜요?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 정자 누나 찐팬이고 동생이에요.
고마워요.
우리, 예, 파이팅!
도봉구 파이팅! 네.
우리,
오! 원! 서! 구청장님, 파이팅!
김정자 파이팅! 사랑해요.
한테 덕담 한번 해주세요.
예, 우리 정자 화이팅.
이뻐요?
예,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몸빼바지가 떠요. 보따리 들고 다니잖아요.
예, 네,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몸빼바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님, 우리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응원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
아니 아니 그 정자 최고, 정자 패밀리 최고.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축중 세상에 나왔는데 봤어요?
못 봤어. 근데 못 봐도 최고.
응. 예, 도봉구에서 했는데. 예.
아이고, 내가 다음에 꼭 챙겨서 보고, 우리 그 정자 씨가 우리 그 도봉구에 제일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상 받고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박수.
네네. 네. 박수, 감사합니다.
예.